특히 이번 한 주는 세상이 너무 어수선해서 가슴까지 답답해졌어요. 우리 인간 하나가 얼마나 큰 기운 덩어리인지 체감할 수도 있었고요. 잠시 주변을 둘러보고 숨을 고르며 짧은 시간이라도 몸과 마음을 내려놓기에 돌입해봅니다. 나라는 사람은 무엇을 할 때 정신적인 안정을 가지는지 물어봅니다. 평상시 사용하지 않으며 시야에 자주 있고 내게 불편한 에너지를 만들던 물건의 정리를 통해서 여유를 찾고 위로까지 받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과감하게 눈에 걸리던 물건을 빼면 일상의 에너지도 한결 가뿐하고 또한 나의 처한 상황을 바라보며 일의 매듭을 해결하는 나를 보게 되었어요. 어깨에 힘을 풀어두며 함께 들숨과 날숨을 편안히 따라가 봅니다. 지금 나의 수고로움과 아픔을 달래줍니다. 오늘은 김은영의 가벼워진 집 시를 함께합니다. 심부름으로 일주일 동안 쌓였던 재활용 쓰레기를 내다 놓고 왔다. 어머니는 칭찬 대신 집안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다. 그 뒤부터 쓰레기 봉투 묶여져 있으면 아무 말 않고 내다 놓고 온다. 내 몸의 아토피 걱정, 손님 없는 아버지 가게 걱정, 중풍으로 쓰러지신 외할머니 걱정, 어머니 마음속 근심도 홀가분히 비워드리고 싶다.